안녕하세요. 이동복지사업 중 천아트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정미숙 강사입니다.
오늘은 꽃의 실물을 보면서 도안 그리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연필은 주로 이 비를 사용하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사 비는 조금 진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 비나 샤프 그리고 에이치비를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도안을 따라서 그릴 유성펜을 준비를 해주세요. 그림을 크게 그리지 않기 때문에 연필을 굳이 크고 길게 깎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냉이꽃인데요. 냉이꽃을 잘 관찰해 보시면 씨 부분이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는 것처럼 어떤 구도나 그런 부분을 생각을 처음부터 하면 그리기가 힘드니까 그리고 싶은 부분을 조금 그림을 단순화해서 그려주세요. 천에 그리는 꽃그림은 물론 기술을 사용해서 그리기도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케치를 거쳐서 꽃을 조금 더 단순화시켜서 그리는 방법으로 많이 그리고 있습니다. 가장 위쪽에는 흰색 꽃이 있는데요. 흰색 꽃은 아주 조그만하지만 저는 조금 더 크게 그려볼게요.
중앙의 꽃을 잘 관찰해 보시면 가운데는 피지 않는 꽃으로 그냥 동글동글하게 찍어서 그려주시고, 가장자리 쪽으로 네 장의 꽃잎을 붙여서 그려주시면 예쁘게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조금 더 크게 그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아서 한 송이 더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그림이 완성이 되었다 생각이 되면 진하게 유성펜으로 따라서 도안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작업을 해줍니다. 오늘은 이렇게 냉이꽃 도안 그리는 방법을 같이 연습해 보았습니다. 지금 밖에 나가보시면 가까운 곳에 냉이꽃이 아주 많이 피어 있을 텐데요. 한번 뜯어와서 관찰을 하면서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